네, 안녕하세요. 네모집 최건 차장입니다. 소사역 도보 약 7분 거리에 위치한 3억대로 아파트 분양 중인 신축 현장이고 소사에서 가장 저렴한 아파트입니다. 그렇다고 집이 작거나 구조가 이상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집 바로 옆에 시장, 초등학교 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아파트 현장 30평형으로 사이즈 구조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저랑 현관부터 내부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도 정말 여유롭게 잘 되어 있고 이렇게 중간에 장식품 올려두기 좋은 허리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도 벽지가 아닌 타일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중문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구조가 정말 특이하게 잘 되어 있는데 들어서면 이런 복도 형식의 주방이 넓게 펼쳐져 있는데 거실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 정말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폭 약 4.1m 사용하고요. 정말 넓은 거실폭이다 보니까 거실 활용하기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타입은 거실창 기준으로 동향이고요. 지금 오후에 촬영 중이라 해가 안 들어온 점 참고해 주세요. 오전에 해 정말 잘 들어옵니다. 천장에 에어컨, 거실 안방 총 2대 기본 옵션이고요. TV 아트월도 고급스럽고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4인용 이상의 소파 배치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 나오고 또 폭이 넓다 보니까 기역자 형식의 소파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은 다 둘러보았고요. 이제 바로 옆에 가장 끝쪽에 있는 안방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 안방 옵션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달려 있고요. 이렇게 붙박이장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화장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환기창이 이렇게 양창으로 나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둘 다 동시에 잡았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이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 공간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부부욕실이고요. 건식 공간도 꽤나 넓기 때문에 쾌적한 부부욕실 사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 그리고 이 안방 앞에 이런 작은 장식장도 있으니까 수납 추가적으로 가능하고요. 네, 이제 주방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자형 주방입니다. 여기 식탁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따라 들어오시면은 3구 가스레인지 사각 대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기 환기창이 나와 있어서 좋고요. 양문형 냉장고 2대 설치 가능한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식기세척기 선택 가능합니다. 또한 여기 벽면에도 수납장 있으니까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한쪽에 옷장 꾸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한쪽에 침대 두시면 아늑한 두 번째 침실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여기 베란다도 있는데 베란다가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큰 짐 보관이 또 가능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 보러 갈 텐데 세 번째 방 보시기 전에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도 부부 욕실보다 살짝 큰 사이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 있고요. 바깥에 건식 공간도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넓은 욕실이 두 개라 바쁜 아침 시간에 욕실 두 개 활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 사이즈 침대, 책상, 붙박이장 이렇게 가구 3종 세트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은 특별한 점이 이렇게 외부 발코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야외 발코니가 있다 보니까 날씨 좋은 날 위에 빨래 건조대에 빨래 말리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한 티테이블 두고 티타임 가지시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부천시 소사본동 소사역 도보 약 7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같이 둘러보았습니다. 이번 아파트 분양가도 너무나 착하지만 사이즈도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2, 3인 가구, 많게는 4인 가구까지 거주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주변 환경 또한 괜찮으니까 이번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